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3단입니다. 자, 이분 승률 엄청 좋네. 자, 같이 작게 확보해보고 정형포진 차려보죠. 우사범님은 아니죠. 등반증후군. 막아나가서 일단 면포까지 놓고 정형포진 차려보죠. 일단 면포 놓고, 네, 뭐 승률이 어마어마하신 분인데 89%, 78% 승률이 어마어마하네요. 귀마 나가고 천천히 더 보겠습니다. 아, 올리면서 둔다? 아, 이거는 뭐냐, 보통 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laughs> 상에 나가서 조람 달라고 해보고, 아, 올리면서 공 틀어서 사놓고 포디짓고 한번 넣어보죠. 안공을 빠르게 갖춰보겠습니다. 일단 대차를 붙여볼게요. 일단 빠르게 대차 붙여보고요. 먹고 두겠습니다. 네. 프로님 아마 아니실 겁니다. 제가 기억하기에는. 이게 미는 수도 있으니까 먼저 면포를 먼저 하고요. 그리고 공을 내려서 수비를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둘게요. 네, 공 내려서 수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차대를 다 하려고 하시는 건가? 공을 이렇게 돌리고 이 포가 여기 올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포가 이렇게 넘겠다는 의도신 것 같습니다. 올려볼게요. 포가 여기 넘겠다는 의도죠. 달라고 왔으니까 일단 올리고, 포가 여기 막 나중에 이렇게 넘을 것 같은데 깐깐하네요. 장기가. 일단 포를 넘겨보고 졸병대를 붙이면서 두시려는 의도 같습니다. 이런 자리 넘어서 말을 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이 포가 넘어서 묶어둘 수도 있죠. 그러면 빠지겠다. 포를 일단 한번 넘겨봅시다. 넘겨가지고 먹지를 못하죠. 차가 죽으니까 요렇게 한번 더 주고.
후아유님 슈퍼채팅 20,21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호아요님 감사합니다.
올 한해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먹으면은 마로 먹으면서 여기를 걸겠다 이거죠. 아, 먹기도 그렇고 먹기도 그렇고 그렇네. 먹으면은 마로 먹겠다. 그리고 이 병, 독병이 걸린다. 일단 먼저 먹으라고 둬야 되겠네요. 이게 뭐 먹으면 그때 병으로 먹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차로 지켜주고요. 먹으면 그때 병으로 먹도록 할게요. 먼저 먹으면은 마가 먹고 나오면서 선수로 걸립니다. 여기를 한번 띄울게요. 아, 띄우질 뭐하네. 먹어버리네. 졸이 굉장히 계속 밀고 내려오네요. 무섭네. 포를 또 넘겨봅시다. 먹으면 먹고 포가 또 여기를 배치하는 수도 있기 때문에 먹고 다음에 이제 포가 넘으면은 묶이거든요. 그런 수도 있고요. 아, 밀고 내려온다. 그렇죠. 저런 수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밀고 내려오겠다는 건데 지금 포가 넘어서 여기를 묶어놓는 수가 좀 좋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묶어놔 볼게요. 차와 말을 묶어놔 봅시다. 이 밀면은 이제 그냥 긴상 뜰게요. 아, 먼저 먹고 온다. 뭐 먹으면서 가야죠. 포가 걸렸으니까 안 먹을 수가 없고, 포가 지금 차를 걸었으니까 뭔가 응수를 해야 되집니다. 이러면 이제 이렇게 빠져야죠. 차를 먼저 걸어봐야 될 것 같고, 이게 마가 이렇게 안 나오고 이렇게 나가면은 이렇게 나갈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나가면 이제 치는 수를 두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차를 걸었기 때문에 빠지면서 차를 걸고 조를 먹는 수도 생각을 한번 해보죠. 이렇게 빠져봅시다. 포로 차를 걸고 차가 뭔가 응수를 할 때, 아, 요렇게 밀겠다. 일단 달라고 가볼 수 있거든요. 밀면 먹지를 못합니다. 포가 차를 때리기 때문에 당장 먹지를 못하거든요. 일단 여기를 갈까? 마가 뜨는 수. 마가 뛰어드는 수도 있네요. 일단 사선 잡아보겠습니다. 이게 미는 수는 어차피 먹지를 못합니다. 뒤에 차가 죽으니까 밀 수는 있는데요. 먹지는 못하죠. 그리고 뭐 상장치고 이제 마가 나가면서 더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밀면은 이 긴상이 뜰 수도 있겠습니다. 포를 그걸 달라고 하면서. 그렇죠. 일단 포를 걸고 오셨는데 포가 그냥 넘어가면 이게 밀면서 이 상이 죽겠죠. 먼저 선장군을 때리겠습니다. 선장군 때리고 포가 넘는 수가 낫겠죠. 선장군 불러주고 그래야지 이게 미는 수를 먼저 방비하고요. 그리고 이제 넘도록 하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를 넘으면 될 것 같고, 다음에 이게 여기 와도 장군 부르면서 이렇게 둘 수도 있거든요. 네, 넘겨봅시다.
일단 귀마를 맞으면 형태가 좀 나쁘죠. 귀마를 맞으면 형태가 좀 나쁘고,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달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마가 여기 올 것 같거든요. 그쵸? 마가 여기를 가실 것 같고, 차를 냈으니까 무조건 응수를 해야 되고요. 차가 이 선을 빠지면은 상을 잡으러 가는 수도 있겠네. 여기 가야 되겠네요. 지금 이게 면이 엷어가지고 맞뜨면서 포장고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런 수도 좀 조심을 하긴 해야 됩니다. 그런 수도 좀 조심을 하긴 해야 되고. 야, 멋지네. 먹으면은 뜨면서 양빵 걸겠다 그런 것도 있네요. 먹으면은 빠진다. 야, 안 먹기도 그렇고, 먹으면은 마가 빠지면서 차랑 걸겠다 뭐 그런 거네. 일단 먹어봅시다. 먹어봐야 될 것 같네요. 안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넘어서 걸면은 먼저 때린다는 건가? 그냥 말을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먹으면은 포를 먹으면 말을 먹겠습니다. 차가 먹을 것 같고요. 뭐 안 먹을 수가 없죠. 장군수의 이상이 좋네요. 합병을 할지 변으로 쓸지인데 합병을 할게요. 마가 중앙으로도 나갈 수도 있게끔 당겨봅시다. 모아볼게요. 단단하게 둡시다. 중앙을 단단하게 둡시다. 0.5점 쥐고 있고 양마가 있다. 대차를 하고 싶은데 대차를 뭐하네. 대차를 하면서 두고 싶은데 대차하면 먹고 포가 여기를 때릴 수가 있네요. 먹지를 뭐하네 장군이라서. 그런 수가 좀 있네요. 일단 말을 선수로 한번 달라고 해볼게요. 말을 선수로 달라고 해보고 마가 어디 가는지 일단 물어봅시다. 예, 마가 빠졌으니까 이제 대차를 할 수가 있거든요. 대차를 하면은 대차를 한번 해봅시다. 차가 먹으면 마로 먹고 이렇게 둘게요. 점수는 지고 있는데 그냥 대차를 하고 더 보겠습니다. 차가 이제 반대로 돌겠다 그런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또 한 칸 빠져볼게요. 또 대차를 한번 붙여볼 수가 있으니까 또 요렇게 가서 뭐 대차를 붙여보나. 차가 요렇게 가면은 포장 부르고 넘어가야 될 것 같네요. 아, 상으로 치겠다. 먹으면 먹으면 막아 죽는다. 그 얘기죠.
계속 대차를 붙여볼까요? 대차 붙이면 또 내려오나? 상이 치는 수를 노리거든요. 일단 뭐 대차 붙여봅시다 또. 아, 먼저 치는 수가 있나? 일단 대차 붙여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또 빠진다. 상으로 이길 계속 노리겠다는 거죠. 모아줘야 될 것 같네요. 상으로 치면은 마로 먹으면 막아주고 죽으니까 지켜줍시다. 지켜주고 둬야 되겠네요. 포를 지금 못 쓰니까 이게 빠지기도 그렇고 장구 치는 수가 있으니까 기분이 별로 안 좋네요. 사선 자리 한번 잡아볼게요. 마도 못 나오게끔 하고 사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 포가 있어서 당장 뭐 상 먹지를 뭐 하는데요. 반대로 돌리면은 위험하죠. 포 달라고 하는 수도 있고 또 대차를 해야 되네. 대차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여기 가면은 병으로 쓸면은 상으로 때리거든요. 포를 먹지를 못합니다. 상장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가지고 이 자리 가면 급소죠, 급소. 포가 피하면 또 상이 죽고. 이제는 대차를 받아주네요. 먹고 합시다. 뭐 대차 해주면 대차 받고 두죠. 대차를 해주시니까 포를 좀 넘기면서 한번 더 볼게요. 그리고 이제 공을 돌리면서 둬야 될 것 같은데 포를 넘기고 먹었으니까 먹고요. 양마가 있으니까 뚫만 할 것 같습니다. 양마가 있어가지고 뚫만 하지 않나 싶네요. 이제 공을 돌리고 두겠습니다. 공을 좀 돌려주고 이제는 마가 뛰어와서 이제 면포 잡으러 가는 수도 좀 노릴 수가 있겠네요. 마가 이제 뛰어나가 볼게요. 면포 잡으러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먹고 둘 수가 있거든요. 마를 날려버리고 마가 뜨면서 포와 조를 건다 뭐 이렇게도 보겠습니다. 먹어보죠 그냥 이거. 먹고 먹었을 때 먹겠죠. 마가 뜨면서 포랑 졸 양빵 걸게요. 네. 뜨고 양빵이죠, 양빵. 이 포 먹고도 둘 수가 있겠습니다. 포를 먹을게요. 먹고 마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요렇게 두면은 이길 수 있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이제 면상 차면서 면상차고요. 지금 포를 못 때리죠. 때리면 집니다. 초에서 지죠 그냥. 점수가 0.5점 차기 때문에 마포대하면 지금 이기는 국면이라서 이러면 둘만 합니다. 초에서 이제 뛰는 기물이 없으니까 제가 두 개가 있죠. 뛰는 기물이. 이러면 역전각일 것 같은데 졸로 부동이고 일단 교환 한 개 하죠. 마가 뛰어나갑니다. 마가 떠서 살을 걸었고요. 그리고 마가 빠지면서 또 조를 노려보죠. 이 졸병대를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독조를 만들어 버리면은 오히려 괜찮고요. 이게 졸이 교환이 되면은 병이 하나 올라갈 수가 있고 병사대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다음에 여기 떠서 요 자리 가면은 마랑 졸이랑 양빵이죠. 아, 포랑 졸이랑 그런 싸움 노려보고요. 여기 뜨는 수가 있죠. 먹으면은 먹는다. 포를 건다. 먹어봅시다. 이 독조를 이제 잡아봐야 되는데요. 상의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이제 여기 와가지고 이제 이런 자리에 와서 이제 장군수도 노려보고 그렇게 둬야 될 것 같네요. 이 포가 부동이죠. 또 못 움직이고 장군수를 노려봐야 되니까 포를 먼저 한번 달라고 가볼까요? 포를 치면 무조건 이기니까 요렇게 한번 더 보고, 상이 이제 빠져서 변으로 가서 이 장군수 걸수 노려보고, 이 졸이 이게 때문에 지금 못 올라가죠. 이 졸을 걸면서 진출을 해야 되거든요. 일단 진출을 해야 되니까 상도 나가고 기물 전진 배치합시다. 상이 먼저 뜨고요. 여기로 한번 떠볼게요. 그리고 상이 여기 뜨면서 이 포가 못 넘게끔 하고 마가 조를 달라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더 보겠습니다. 다음에 여기 갈 거거든요. 그리고 포를 먼저 이 자리 모으게끔 하고 마가 빠지면서 조를 걸 겁니다.
이러면 이제 그냥 갈 수가 있죠. 그냥 일단 달라고 합시다. 달라고 하고 이탈시키고 이제 올라가는 거죠. 이게 지금 여기밖에 못 가죠. 아니면 얘를 좀 잡겠다고 계속 갈 수도 있거든요. 조를 쓸면서 이 독조를 잡아볼까요, 그냥? 이 잡아버린 수가 낫겠네. 이 졸이 걸렸죠. 여기밖에 못 가는데 당기고 뭐 계속 달라고 하는 수도 노릴 수 있거든요. 아니면 올라가서 졸사대를 붙여본다. 뭐 그 정도 뚫 수 있는데 요렇게 한번 와볼까요? 얘를 독조를 노려봅시다. 네. 네, 김동기님 감사합니다. 또 졸 당기고 이 졸 잡아야죠, 이제. 이 졸이 죽은 것 같습니다. 이 졸 잡고 그냥 이길게요. 졸 잡아버리죠. 상황이 여기 뜨고요. 이 포가 못 넘게끔 하는 거죠. 포가 여기 모으게끔 하고, 그래야지 마가 여기 가면서 이 졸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변으로 계속 모으는 거죠. 얘를. 졸, 병 남겨놓고 잡아먹을 겁니다. 이 졸이 죽었습니다. 제가 생각에는. 포가 못 넘게끔 하고, 이래서 뛰는 기분이 좋죠. 뛰는 기분이 좋습니다. 다시 가면 또 당기거든요. 잡아 못 보여죠. 잘 놓습니다. 포가 여기 못 가죠. 마가 여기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가면서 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포를 못 넘게끔 먼저 하고, 뭐 지금 응수가 없습니다. 둘 게 없죠. 이렇게 되고, 뭐 둘 게 없으니까 뭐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갔다가 뭐 지금 둘 게 없죠. 포가 뭐 넘지를 못하니까 이런 자리 가나요? 뭐 이런 자리 가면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포가 먹으면은 이 포다리 끊기거든요. 먹어버리면 됩니다. 이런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수 안 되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